안녕하세요. 대전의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. 아유, 아침에 눈이 퉁퉁 붓고 얼굴 붓는 상태에서 맨날 촬영하려니까 촬영하고 일 나가야 돼서. <laughs> 오늘 촬영할 거는요, 음, 저는 구십팔 리터짜리 투도어 냉장고를 써요. 원도어 냉장고보다 투도어 냉장고가 좋은 이유는 이따 촬영하면서도 설명해드리고 이제 마지막 인사할 때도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오늘도 너무 길게 촬영하면은 지루하니까 어느 어느 빨리 촬영하고 저는 바로 일 나가 보겠습니다. 어제 수원에서 물고 시, 물건 싣고 내려온 게 있어서 오늘 아침에 하차를 해야 되거든요. <coughs> 이따 뵙겠습니다. 제 차량입니다. 매일 똑같은 영상. 불을 켜고 오늘 설명할 거는 투도어 냉장고 설명을 할 거예요. 자, 공간 넓죠? 어? 이게 안에 레일을 달아가지고 레일 움직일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앞으로 쫙 당겨서 그러면은 진짜 키 작은 어린이도 잘 수 있는 공간이 생겨요. 그리고 이 투도어 냉장고는 뭐 중국산이긴 하지만 엘지 콤프가 들어가 있는 가성비 좋은 투도어 냉장고입니다. 위에 얼기도 하고 밑에는 불도 들어와요. 이렇게. 예전에는 불이 조명등이 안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조명등도 잘 들어와요. 그리고 냉동고는 요 위쪽에 있고요. 음, 맥주뿐이 없죠? <laughs> 제가 술을 그렇게 썩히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맥주뿐이 없어요. 예, 딱히 좋아하지 않는데 맥주만 갖다 사다 놔서 요즘에는 운전하냐고 안 먹어요. 음, 이런 식으로 거의 한 이 리, 이 리터짜리도 꽤 많이 들어가요. 그리고 맥주도 뭐 또 많이, 그러니까 음식, 음식물도 많이 들어가고 물도 많이 들어가고 가성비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투도어 냉장고를 쓰는 이유가 원도어 냉장고를 쓰게 돼서 온도를 너무 낮추게 되면은 얼지 않아야 될 음식들이 얼어버리면은 맛, 맛이 없어져 버리니까 그것 때문에 저는 투도어 냉장고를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리고 요즘 원도어 냉장고 중에 위에 냉동칸 있는 것들도 문제 그 어는 경우가 간혹 있더라고요. 그러면은 마지막 인사 멘트하고 오늘도 마무리 질게요. 가성비 진짜 좋아요. 저도 지금 화물차에 원도어 이십오 리터짜리 원도어 냉장고도, 냉장고도 있고 이 차에다는 투도어 냉장고를 쓰려고 했던 게 냉동고와 냉, 냉장고하고 냉동고는 분리를 해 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, 현실적으로는. 왜냐면은 음식물이 뭐 김치나 야채 같은 것도 얼어버리면 금방 시들어버리고, 그리고 오가 장기간 보관하기 위해서는 투도어로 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원도어 냉장고 같은 경우는 또 눕혀서 써야 되는 원도어 냉장고도 있고 세워서 쓰는 원도어 냉장고도 있는데, 그거는 뭐 세워서 쓰는 원도어 냉장고 좀 분리형도 있긴 하지만, 근데 이게 하나로 돼 있으면은 저 야채나 음식물 같은 게 음, 변질이 아니고 금방 변한다고 해야 될까? 얼어버려서 그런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기. 네. 뭐 이거는 고객, 고객님들이 원하는 거, 소비자들이 원하는 거 사서 쓰는 거죠. 전 근데 제 생각에는 이게 미니멀하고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위에, 위에 공간도 이런 식으로 위에 공간도 좀 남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간단한 군것질 같은 것도 올려놓을 수가 있고, 그래서 이게 제일 좋은 것 같긴 해요. 근데 요거보다 좀 더 높은 걸로 하고 싶은데, 좀 큰 걸로 하고 싶은데 안 돼. 왜? <laughs> 이게 최대예요. 여기에 굴곡이 져 있어 가지고 높은 걸 할 수가 없어. 안 그러면 저쪽 티비 다이하고 저거 걸리기 때문에. 오늘도 열심히 달릴 대전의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. 음, 내일은 또 다른 걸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좀 뭐 쓰잘데기 없는 걸로 매일 올려도 이해해 주시고요. 요게 요게 차곡차곡 쌓여야 저도 이거에 대해서 홍보를 더 할 수가 있으니까요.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